뭐 <laughs> 어저 친구 지금 장난 아닌데 이 스냅이 지금 장난 아닌데 병원을 한번 가보시는 게 <meals> 벌써 끝났어? 어? 다니시지 않냐 끝나겠다. 네, 이모답다 차세대 메인보컬 <laughs> 메인 보컬이에요. 차세대 <laughs> 메인 보컬 와요. 메인 댄서라서 언제? 메인 댄브. 댄브. <laughs> 내가 좀춤 추는데 가운데 있어서 상당히 부끄럽지만. 차세대 비주얼 윤보미 씨 한마디 해주시죠. <laughs> 예? <오> <laughs> 예쁘다. 차세대 기럭지 윤보미 씨. 아왜 그러세요? 비주얼? 아 아, 아. 안녕하세요. 여기 발란권좀 보자. 발란권좀봐라발란권도봐 나는 발란권하는말 봤어. 야, 이제. 어. 나머지는 어. 안 본다. 발란권 봐줘. 나머지는 봐줘. 찍어. 찍고 있어. 년이 아. 어. 뭐라고 어. 쓴 거야, 불평해. 아. 뭐라고 썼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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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무슨 일이지? 응. 목요일. 내일 오세요. 내일도 걸이야 아니, 뮤뱅. 뮤뱅. 삼나고 내일 칠레길을 거예요 내일 드라이 가요. 네. 일 간다고요. 네. 응.